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 검정시험 일 급 일일 학습으로 규소 규에서 거둘급 꼬질 삽까지 정자로 써보신 학생들은 훈음쓰기, 약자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 급 한자어 쓰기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거를 쓰시오 그러면 거둘 철 써야죠. 요 제방변에 손으로 뭘 철거할 때는 손으로 하죠. 그러니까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철이라는 음은 요 지금 쓰고 있는 철자할 철자, 지를육의 등그럴 무늬 요 철자할 철 해서 음을 내고 있죠. 그 다음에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이 조합이 돼가지고 거둘 철, 거자는 갈거자 쓰면 되죠. 철거하다. 우리가 뒤에다가 거둘 숫자를 쓰면 철수하다, 미군 철수 이럴 때도 요 거둘철 쓰겠죠. 그 다음 추대하다. 어떠한 사람을 회장직에 추대한다 할 때 추는 밀추자 써야죠. 제방변에 새 추자를 써야죠. 제방변에 새추에서 밀추. 대자는 우리가 일대자, 일대자는 요 해할제, 상할제에 달을 이자만 쓰면 되죠. 우리가 요 해할제, 상할제는 많이 썼죠. 왜? 요 달을 이 들어가는 데에다가 나무목을 쓰면 나무니까 심어야 되겠죠. 심을제. 수레거를 쓰면 차에 실어야 되니까 실을제. 옷, 의가 들어가면 옷말을 제. 입구가 들어가면 어조사 제 해서 요 달을 이 부분에다 어떤 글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요 뜻이 좀 다르죠. 훈이. 다른 것은 다 요, 요 부분에 있는 데가 부수죠. 나무목이 들어가면 심을제에서 나무목 부수고 그러는데 요 일대자만큼은 부수도 조심하셔야 돼요. 요 창과 부수에서 찾아야죠. 그 다음 연탄. 예전에 이삼십 년 전만 해도 연탄을 각 가정에서 많이 뗐죠. 지금은 연탄은 어떤 비닐하우스라든가 이런, 어, 특수한 곳 아니면 그렇게 보기가 어려워요. 연탄할 때 연은 달굴연 써야죠. 불화변에 분별할 간자를 써야 됩니다. 달굴연.
숫탄자는 요 매산에 제회자를 써야죠. 숫탄. 그다음 운반하다 할 때 운은 옮길운자 써야 돼요. 요 옮길운자는 군사군에 쉬엄쉬엄 갈자를 써야 되겠죠. 그 다음 옮길 반은 제방변에 반이라는 음 나와야 되겠죠. 일반 반자, 요 배주에 몽둥이 수를 써가지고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일반 반자가 조합이 돼가지고 우리가 옮기다 해서 옮길 반, 운반. 그다음 도약하다, 뛸도 써야죠. 발족변에 억조조 또는 조짐조자, 뛸도. 그다음 뛸약자 써야죠. 요 발족변에 꽁적자, 기두에 세추 써야죠. 어, 뛰는 거니까 다 발이 들어가죠. 발조. 뛸도 뛸약, 위여도 되죠. 도약하다. 그 다음 압류. 서민들이 뭐 잘못한 것은 법원에서 압류 조치를 아주 즉각적으로 합니다. 그러나 아주 돈이 있고 뒤에 어떤 배경이 좀 좋은 쪽은 압류도 좀 늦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어떤 범칙금이라든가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 서민들을 조금 더 이렇게 보살피고 이래야 되는데 돈이 있는 사람한테 조금 법은 조금 어, 관대하고, 그렇지 않은 일반 어떤 보통의 사람들한테는 법의 잣대가 약간은 어, 형평성을 조금은 잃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는 거죠. 이때 법원에 압류 조치한다 할 때 압은 누를 압자 세죠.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갑옷갑자. 그 다음에 머무를 유자는 요 토끼 묘에 밭전자 세죠. 머무를 압류. 근데 우리 학생들이 압류하니까 요 누를 압자는 실알염 아래 흙토 있는 누를압을 배웠거든요. 그걸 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 누를 압자는 우리가 압력을 주다, 무슨 어, 압박을 한다든가 이럴 때 사용하고, 이것은 법원에서 행정처분으로 누를압, 머무를 위해서 압류할 때는 이 누를압을 써야 됩니다. 훈음은 같지만 쓰임이 달라요. 이런 걸 조심해야죠. 그 다음에 찰, 찰은 절찰 써야죠. 절찰, 삐침 파임 나무목에 성칼도방. 나는 어찌 나를 써야죠. 어찌 나자도 보면 지금 쓰고 있는 나갈 염에 고릅이 변형된 우부방을 쓰면 어찌나, 그래도 찰나. 찰나는 순식간하고 똑같은 뜻으로서 참으로 이, 이 시간, 어떤 세월은 빠른 것 같아요. 오직 빠르면 일촌광음이 불가경이라 그렇게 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을 가볍게 보이면 안 돼요. 시간이 곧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지금 일 급을 공부하시면서 어떤 오늘의 할 일은 반대로 반드시 오늘 하셔야 돼요. 오늘 할 것을 내일로 미루는 사람은 이 시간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 계획이라는 것은 항상 마음 먹었을 때 시작해야지 꼭 연초가 되면 시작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연말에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런 어떤 마음 자세. 방학이 돌아오면 꼭 방학 때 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방학 시작하자마자. 이런 학생들은 성공하기 어려워요. 방학하기 전에 일, 이 주 전에 마음을 가다듬고 한번 어? 예, 예, 우리가 예행 연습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러면 방학 때 아주 잘 지켜지죠. 특히 방학 때는 아침 기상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명심보감에 보면은 아침에 인시에 일어나야 돼요. 인시에. 하루의 시작은 인시에 시작을 하라고 하거든요. 인시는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예요. 그러니까 한 다섯 시는 일어나줘야 돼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좀 늦게 자니까 좀 다섯 시는 좀 뭐하면 여섯 시는 일어나줘야 돼요. 억울하다 할 때 억은 누르럭자 써야죠. 제방변에 요 우러르랑자, 이자가 우러르랑 랑 그러죠. 누르럭. 그 다음에 답답할 울자는 이게 복잡한 것 같아도 한자 분해해서 쓰면 너무 쉽습니다. 보세요. 장군부에 나무목 나무목 수풀림에 민간머리 덮을멱에 울창주창에 부스에서 배웠죠. 울창주창, 그 다음 터럭상. 그래서 답답할 우레부스가 바로 요 울창주창 부스예요. 울창주창만 쓸 수 있는 학생은 답답할 울자는 정말로 식은 죽 먹기죠. 그 다음 포기. 어떤 경우도 포기해서는 안 되죠. 던질 포, 제방변에 아홉 부에 힘력 써야죠. 기자는 버릴 기자, 어, 버리다, 폐기하다, 뭐 이럴 때도 사용하죠. 그 다음 추도. 쌓을 퇴에 쉬엄쉬엄 갈차 쓰면 쫓을 추. 그 다음에 슬퍼할 또 신방변에 높을 답 써야죠. 추도하다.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교재를 참고해 보시고 한자 쓰기 어, 틀린 한자는 반드시 오답 노트에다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